자, 그리고 여러분들 하나 자랑할 거 있습니다. 아, 오늘 그 라인의 여자랑 같이 오포 저희 읍내가 아니죠, 도시를 또 갔다 왔습니다. 한 10분 걸면은 여기 저희 동네에도 그 도시가 있어요. 거기에 쿠쿠가 생겼습니다. 도시에만 있다던 쿠쿠. 거기서 한 세 접시 먹고 왔어. 야, 오포 무시하지 마라. 진짜로 주먹 날라간다. 웃지마, 웃지마요. 쿠쿠 무시하는겨? 우리 동네 쿠쿠 생겼어요. 그 옆에 바로 그 버거킹도 있어. 아, 이거 막 이거 촌사람들 막 오포 무시한다. 막 미쳐버리겠네. 막 다 했는데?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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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쿠 이제 없어지잖아. 너 애슐리 퀸즈는 뭔지 알아?
애슐리 퀸즈 거기도 음식점이죠. 유명한 곳이잖아. 거기가 음식이 맛있어. 음식이 참 맛있어. 종종 갑니다 여러분들. 와이프랑 같이 해가지고.
이 새끼 모르네. 키읔 키읔 그게 도시에만 있어 임마.
아, 나 진짜 존나 무시하네. 라인의 여자랑 갔다고요. 아, 보여줄게. 인증할게요. 무슨 뭐 말하면은 거짓말인 줄 아나.
어, 어,
자기야 잤어? 아, 자기야 그 다름이 아니라 그 애슐리 퀸즈 알잖아.
어.
우리 저번에 갔었잖아, 그지?
우리 퀸즈는 안 갔었지.
아, 그니까 퀸즈 거기 갔었잖아.
아, 아, 아.
그 갔었잖아, 그지? 거기 음식이 진짜 맛있더라, 그지?
응.
응. 그때 뭐 먹었었지, 우리가?
뷔페 먹었지?
뷔페 먹었잖아, 그치? 응. 사람들이 안 믿어. 아, 무슨 뭐, 오늘 우리 그 오포에 쿠쿠 생겨가지고 자랑했거든.
아,
근데 무슨 뭐 애슐리 퀸즈 얘기하면서 세상 안 가본 사람 마냥 촌사람을 만들더라고. <laughs> 아, 네. 그래서 자기랑 간 거 얘기했어. 썰 좀 풀었어요.
다 했어.
그래, 얼른 자, 쉬어.
응.
응. 자, 인증했죠? 인증했죠?
우리 퀸즈는 안 갔어.
아니, 쿠쿠 가는데 여러분들 어떤 한 분이 갑자기 이렇게 나를 이렇게 내가 이렇게 음식 푸는데 내 옆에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웃으면서 쳐다보는 거 있죠. <laughs> 막 이렇게 웃으면서 쳐다보는 거야. 내가 웃기게 생겼나? 왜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쳐다보시지? 눈을 마주쳤어. <laughs> 눈을 이렇게 마주쳤는데 갑자기 이제 나한테 그러는 게요. 방송 안 하세요? 아까도 영상 봤는데 방송 안 하세요? 이러. <laughs> 아, 익산돌맹이님께서 결제해줬냐고요? <laughs> 결제는 안 해줬습니다. <laughs> 야, 그나저나 여러분들 자꾸 그 다엘 매물 나왔다 그러는데 뭔데요 그게? R1에 굴러? 얼마에 올라왔어요? 이거? 5천만 원. 통판매합니다. 일단 이거만 봐선 괜찮은데? 전변 전인 전성 풀각성 통으로 5천? 이게 통으로? 이걸 통으로 판다고? 야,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전변 아툰각성, 인형 대몬각성. 오, 야, 괜찮다 이거. 근댐 177에. 근데 이게 7호신데 왜 이렇게 근댐이 조금밖에 안 나오지? 이거 7호시까지 하는 거 아니야? 아, 방강, 정강, 전투스톤 제외 아무것도 받지 않았습니다. 괜찮은데?
그러니까 아까 이 계정의 주인공분이 카톡을 주셨습니다. 캐릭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접속됐습니다. 자, 캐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일단 7호시 5 안타에이지 이거 두 개가 되게 귀한 거거든요, 형들. 요 8경갑, 그리고 충육귀걸이에 추고반지, 전투셋으로 근댐은 172 나오네요. 유니크 스킬 빼고 풀이네요. 유니크 스킬 빼고 풀. 그리고 섀도우 대시 이거랑 섀도우 아머가 없다. 변신 볼게요. 변신은 아툰 각성은 되어 있습니다. 인형도 데몬 각성 되어 있고, 성물도, 야, 이거 진짜 캐릭 좋은데. 이거는 변신 인형 성물 풀각성이야. 일단은 통으로 바로 템에 5천. 통 5천이면 존나 괜찮은데 형들? 우리 아군 캐릭이 아니라 적혈 캐릭이라 빨아줄 필요가 없거든? 갑옷이 1,000만원이야. 이거 두 개만 해도 2,500인데? 아, 본주님이 존나 열받았나 보다. 이분은 다엘로 클치했는데 너무 기대 이하여가지고 열받아서 접어지는 것 같아. 템값만 3천만원이래. 야, 그럼 몸을 2천에 던지는 건데. 야, 몸 2천이면은 이거 존나 괜찮은데? 이거 본주님 좀 테스트 해봐도 되나요? 아, 테스트 해봐도 되나요? 알겠습니다. 요 캐릭이 또 너무 또 가치가 낮아지지 않는 선에서 한번 해볼게요. 좀 비슷한 캐릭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어느 정도로 이게 구리다고 하길래. 자, 1대1 go! Come on, come on. 쳐, 먼저 쳐, 먼저 쳐. Come on, come on. 뭐야, 이거 왜 피가 안 다냐? 방금 왜 이렇게 됐지? 내가 뭐 잘못했나? 아, 이게 뭔 컨이에요, 여러분들. 야, 참참아, 니가 와봐. 야, 참참아, 니가 와서 해봐. 자꾸 사람들이 컨 타령하는데. 아, 진짜 막 이거 가지고도 컨으로 하네.
돼요.
니도 똑같아, 임마. 사람들이 자꾸 컨 얘기하네. 마금사 바로 해.
바로 하면 됩니까, 형님?
스페이스바로 바꾸라고.
아, 이거 나 죄송. 아, 했습니다.
바꿔. 니가 해도 씨발 똑같구만.
네. 엄청 아픈데, 형님? 우와. 그냥 이 캐릭가 다 안 되는 것 같은데, 형님?
아, 그냥 제 캐릭이 존나 세네. 님 스펙이? 스펙이 어떻게 되세요? 약해요? 시작해요. 시작해. 시작해. 야, 그만, 그만, 그만. 아, 장난치네. 장난 존나 치네. 아, 저 족같은 새끼. 쟤 어디냐, 라인? 저 새끼 씨, 저거 라인 어디야? 쓰레기 같은 년. 야, 저 새끼 라인 어디야? 저, 아이, 씨. 왜 죽여? 족같게. 아, 왜 캐릭을 죽이고 배려하냐고, 기분 나쁘게. 우리 연합이에요? 저기. 그러니까 이거 지금 뭐가 이상한데? 야, 아까 야, 스킬이 오토가 다 꺼져 있었대. 어쩐지. 더블도 그렇고 다 꺼져 있었대. 아, 어쩐지. 그러면은 형님이 와서 1대1 해봐. 다시 테스트 해보자. 내가 접속하면 안 돼. 일로 와봐. 그니까 이상하더라니. 스펙 대비 캐릭이 이상했다니까 뭔가. 자, 해볼게요. Go go. Go. 그래, 이게 맞지. 야, 아까랑은 좀 다르잖아. 아까는 피도 안 달았는데. 그치, 이게 맞지. 역시 본주님이 하니까 다르네. 다시.
야, 용스야, 한 번 더 가능? 내가 봤을 때 용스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 자, 일단은 마검사 캐릭이랑 다시 해볼게요. 자, 마검사. 아, 이 새끼 자꾸 이상하게 변피하고 있네. 그래, 야, 그래, 이게 맞지. 본주가 하니까 다르네. 어떻게 내가 할 때랑 이렇게 다르냐? 내가 할 때랑 어떻게 이렇게 다르냐? 다시 한번. 오! 야, 사라졌어. 씨, 존나 멋있다. 야, 세네. 본주가 하니까 다르다. 야, 그러면은 잠깐만. 이레귤러 형. 아, 저 한번 때려봐요. 근데 또 피 빼는 거는 마검사 캐릭이 더 잘 빼는 것 같은데? 야, 근데 이거 진짜 다엘, 나도 다엘 갔으면 좆될 뻔했다, 형들. 이거 나도 다엘 갔으면 좆될 뻔했네, 진짜로. 끔찍하다, 끔찍해. 아니지, 출장용 조병. 오히려 반대로 생각해야지. 수삼이 때문에 다엘 캐릭이 안 팔리겠다가 아니라 이렇게 방송에 다엘이 구린 게 노출이 돼야 NC가 알아 처먹습니다. 이게 오히려 반대로 생각해야 돼. 다엘이 좀 더 좋아져야 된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아니, 뭐 캐릭 팔리고 이게 뭔 의미야. 다엘 자체가 구린데 다엘이 좋아져야 될 거 아니야, 지금. 패치해줘야지, 이 정도면은. 너무 구리잖아. 저도 여태까지 여러분들 방송을 하면서 클래스 케어가 된다? 저는 안 넘어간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난 다엘은 솔직히 별로. 아직까지는 기사가 좀 더 좋은 걸로. 아니, 내 캐릭이랑 마검사 캐릭이 하면은 마검사 캐릭은 피를 못 빼죠. 들어와봐봐 한번. 일단 와봐. 뭐야 이거. 아, 뭐야. 하지 마요. 하지 마시라고요. 이분 이상하니까. 변태예요? 해봐봐. 아까 피 존나 잘 빼. 쳐봐봐 그냥. 하지 마시라고요. 빨리 변피하지 말라니까 자꾸 변피하고 있네. 이 새끼 일로와 이 개새끼야. 일로와 이 새끼야. 못 참겠다 이 이거 아까부터 하지 말라니까 이 쌍놈의 새끼가. 일로와. 하지 말라니까. 자꾸 개새끼가 자꾸 변신시키고 있네. 이상하게 약간 뭐라 그럴까, 성추행 당하는 느낌이에요. 약간 수치스러워. 야, 씨 왔다 이 변태 새끼. 죽여버려 병신 새끼.